지금은 상세 페이지에 뭐만 딱 나와 있냐면 제작 과정이 나와 있어요. 근데 사실은 고객님들은 제작 과정이 진짜 죄송스러운 말씀인데 궁금하지 않아요. 제작 과정이. 대표님이 이 티셔츠를 어떤 식으로 제작을 했고 제작 스토리가 어떤지 그게 궁금하지 않아요. 그럼 어떤 게 궁금하냐? 상세 페이지 피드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드민턴 의류? 배드민턴 의류는 제가 저번에 어떤 분 피드백을 드렸었던 것 같기도 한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작한 지 사 개월 된 초보 쇼핑몰 사장입니다. 본업이 따로 있어서 그런지 공부하는 시간 내기도 어렵고 상세페이지 제작과 신상 업로드가 쉽지는 않네요. 평소 옷도 좋아하고 취미로 배드민턴을 치다가 배드민턴 의류는 대부분 디자인이 요란하고 젊은 층을 타겟팅한 브랜드가 적다고 생각해서 시작해보았는데 정말 쉽지 않네요. 공부할 게 많고 처음 해보는 일이라 모든 게 어색하고 경험 삼아 점점 디벨롭하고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를 재밌게 스토리 구성해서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냉정하게 평가 부탁드립니다. 주로 고객분들은 인스타그램에서 유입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주, 주셨어요. 좋아요. 그러면 제가 냉정하게 한번 상세 페이지를 피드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정하게 대표님께서 좀 더 노력하시면 판매가 일어날지 아니면은 그게 좀 불가능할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들어왔는데 큰일 났는데 이거 뭔가 좀 영상을 일단 좀 더 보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 키링을 되게 많이 파시네요. 키링 티셔츠도 파시는 것 같고, 일단 대표님 제일 처음 문제는 뭐냐면 지금 브랜딩을 배드민턴이라는 라이프스타일에 맞춰서 갔어요. 그래서 되게 잘 해주셨는데 문제는 뭐냐면 썸네일이 전체적으로 배드민턴을 연상시키는 그런 사진이 아니에요. 내가 배드민턴이라는 거를 브랜딩으로 딱 잡았으면은 야외 배드민턴장에서 배드민턴장을 배경으로 촬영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타겟에게 후킹이 되기 좋겠죠. 근데 지금은 다른 쇼핑몰들처럼 그냥 실내에서 촬영을 하셨단 말이에요. 이것부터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리뷰가 여덟 개 달린 상품부터 한번 가볼게요. 보면은 배드민턴 티셔츠, 배드민턴 의류, 배드민턴 복, 테니스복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일 처음으로 제가 짚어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이 말씀드렸긴 했는데 여기 지금 민생 네컷 A라는 이 키워드 있죠. 이 키워드의 카테고리가 어디예요? 하면은 대표님도 아마 모르실 거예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 민생 네컷이라는 키워드의 카테고리가. 이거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키워드예요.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배드민턴 티셔츠의 카테고리가 어디예요? 하면은 스포츠 레저, 배드민턴, 배드민턴 의류예요. 근데 이거 키워드 되게 좋네요. 그러면 여기서 더 나아가서 테니스복의 카테고리는 어디예요? 스포츠 레저, 테니스, 테니스 의류예요. 그러면요 대표님, 일단은 제가 제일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는 카테고리 최적화부터 안 되어 있어요. 그냥 노출이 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아무리 내가 인스타그램 유입으로 판매를 한다 하더라도 네이버 고객을 놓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이거 먼저 개선해 주시고요. 내가 등록할 때 스포츠 레저, 배드민턴, 배드민턴 의류의 상품을 등록했다면 상품명에 들어가는 키워드들도 같은 카테고리에 따르는 그 키워드들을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게 일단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썸네일인데 일단 썸네일이 너무 안 보여요 대표님. 이렇게 앉아서 뒤편으로 보여주는 거를 하시긴 하셨는데 잘 파는 쇼핑몰들은 제품이 잘 보이는 구도를 잘 잡아요. 그러니까 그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요런 겁니다. 정방형에 딱 제품이 정중앙에 들어오도록 한 이 정도로 잡아주셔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여백이 너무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하면 제품이 눈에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썸네일 만들어 주시고 기획을 하실 때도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이디어는 되게 좋아요. 테니스복은 디자인이 요란하고 막 그래가지고 젊은 층을 타겟으로 만들어 보려고 한다. 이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굳이 배드민턴으로 좁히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시작은 배드민턴으로 하는데 나중에는 배드민턴, 테니스 등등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확장해 보셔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상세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포즈를 연구했다. 음... 이거를 상단에다가 넣어놨었어야죠, 대표님. 이거를 상단에다가 넣어놔야 스크롤을 내릴 이유가 생기죠. 되게 잘 하시긴 하셨네요. 잘 하시긴 하셨는데 디자인이 몰라요. 제가 배드민턴 안 쳐서 그런가 좀 그렇네요. 좀 더 이게 지금 대표님께서 디자인을 하신 것 같은데 이 디자인을 이런 방식으로 말고 좀 더 트렌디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디자인은 특정 사람들한테만 판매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막 엄청나게 많이 팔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디자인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상세 페이지에 쭉 내려보니까 이 제품을 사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대표님. 왜 사야 돼요? 배드민턴 의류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여러 가지 브랜드들 있잖아요. 스포츠 브랜드, 유명 브랜드들이 있는데 그 브랜드들의 경쟁을 할 수 있는 요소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사야 될 이유가 정해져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예시로는 그런 게 있겠죠. 기능적인 포인트에 맞춰서 얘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일반 면티보다 우리는 뭐 땀 흡수가 더 잘 된다, 또는 스판이 다른 곳보다 오 퍼센트 더 들어가서 스윙에 대한 가동 범위가 좀 더 늘어난다 등등등 이런 사야 될 이유나 포인트를 적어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상세 페이지에 뭐만 딱 나와 있냐면 제작 과정이 나와 있어요. 근데 사실은 고객님들은 제작 과정이 진짜 죄송스러운 말씀인데 궁금하지 않아요. 제작 과정이. 대표님이 이 티셔츠를 어떤 식으로 제작을 했고 제작 스토리가 어떤지 그게 궁금하지 않아요. 그럼 어떤 게 궁금하냐, 어떤 포인트들이 나와 있어야 되냐 하면은 시장 조사를 해보시고 다른 배드민턴 의류에 대비해서 내 쇼핑몰에서 사야 될 이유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디자인도 사실은 좀 트렌디하지 못한 것 같아요. 왜냐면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제작만 해서 판매를 하시면은 제작할 때마다 재고가 쌓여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좀 추천드리고 싶냐면 브랜딩의 힘을 최대한 살리는 방법은 이겁니다. 동대문에서 일반 스포츠 의류나 기능성 원단을 판매하는 도매처를 찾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제품을 찾으면은 여기는 디자인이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디자인이 안 들어가 있는 제품을 가지고 우리가 거기에 기능이나 사야 될 이유들을 분석하고 조사해서 상품을 소싱해서 배드민턴 의류처럼 해서 가치를 입혀서 판매하는 방식이에요. 이 방식을 해야 지속이 가능해요. 지금처럼 어떤 특정 디자인을 하나씩 찍어서 내면은 언젠가는요, 대표님, 재고가 계속 쌓여서 자본이 없어서 플레이를 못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것도 상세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면은 아, 파묘에서 영감을 받아 기획된, 이게 대표님이 영감을 받았잖아요. 근데 이게 수요가 있는지를 먼저 조사를 하셨어야 되는 거죠. 영화 파묘가 관객 수가 엄청나게 많이 늘고 인기가 많다라고 하더라도 거기서 영감을 받은 티셔츠가 수요가 넘어올지는 그건 객관적으로 판단해봐야 될 요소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고, 차라리 이제 제작을 한다고 하면은 이 비스트콕의 폰트를 좀 예쁘게 해가지고 브랜드 네이밍을 간단하게 이제 폰트로 넣어서 제작하는, 차라리 그게 낫고요. 그리고 제작은 웬만하면 지금은 그냥 하지 마세요. 방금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동대문에서 들고 와서 하나씩 하나씩 올려보면서 아, 이런 게 팔리구나, 이런 것들이 팔리는구나 라는 본인만의 데이터를 쌓고 나서 그때 그 다음에 제작을 하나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은 그냥 진짜 무조건 망해요. 키링이나 이런 것들은 아, 이것도 잘 모르겠습니다. 올리는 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올릴 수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제품을 올린다는 거는 시간을 그만큼 투자한다는 거고, 시간 투자하면은 그만큼 효율이 나야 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상품을 소싱하고 나서는 촬영하는 공간을 야외로 가져가 보세요. 야외 테니스장이나 아니면은 차라리 그냥 들판에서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배드민턴이라는 브랜딩이 입혀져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이제 배드민턴으로 일단 시작을 하되 이게 조금 더 자리를 잡히면은 배드민턴에 더불어서 그냥 기능성 의류를 판매하는 스마트 스토어로 자리매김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대로 가시면은 답이 없어요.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려보면은 지금 아예 제 영상을 일단 안 봐주신 게 티가 너무 많이 나요. 제가 포인트 맥을 좀 짚어드릴게요. 우리가 상품 기획을 하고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는요, 키워드를 먼저 찾아요. 키워드를 먼저 찾으면은 키워드를 네이버에 검색해 볼 수 있어요. 검색해 보셔서 어떤 포인트를 조사를 하시냐면 상위 판매자들의 리뷰를 참고하시고요. 거기에 더해서 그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분석해야 돼요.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게 아무것도 안 되고 그냥 제작 과정만 나와 있는 상세 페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안 팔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시장에 속해 있는 타겟들이 원하는 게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 키워드를 검색하는 사람들의 심리랑 상위 판매자들의 리뷰를 보면은 타겟들의 심리를 어느 정도는 예상할 수 있어요. 그 예상을 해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비로소 판매가 일어나고 유입이 생긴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피드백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